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야? 형아, 이게 누구야? 하임이야? 응, 살살 살살. 다빈 동생 웃겨봐. 동생 놀래켜봐. 까꿍해봐. 누구야? 동생 까꿍. 까꿍. 기분이 좋아요? 기분이 좋아요? 기분이 좋아요? 다빈아, 동생 기분이 좋대. 기분이 좋아요? 아, 기분이 좋아요.
기분이 좋으면 내가 괴롭혀야지. <laughs>
살살해, 살살. 기분이 좋아요? 아, 살살. 세게 찌르면 안 되지, 다빈아? 눈 세게 찌르면 안 돼. 응. 아, 아. 하임아, 형.